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남녀 평등을 외치면서 데이트 비용은 내로남불인 한국 여자들 영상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 여자들이 사랑의 크기를 데이트 비용이라든가 데이트 비율로 사랑의 크기로 많이 측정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남자 여자 똑같아요. 여자도 남자 좋아하면 돈을 많이 씁니다. 비율상으로 똑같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한국 여자들은 이거를 남자에게만 적용하고 정작 여자 본인들한테는 적용하지 않죠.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이게 내로남불 아니냐, 비페미니즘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런데 이미 적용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다른 나라에 비해서 사랑은 없더라도 조건이 좋은 남자를 만나는 비율이 높은 나라예요. 전 세계에서 거의 1등일 겁니다. 중국 우리가 요즘 거의 1, 2등을 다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물론 남자친구랑 사귀고는 있지만 사랑은 하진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데이트 비용을 좀 더 내라고 하면 여자 입장에서는 싫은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닐까. 즉 이게 내로남불이 아니라 실제 여자들이 말하는 사랑의 크기랑 데이트비랑 비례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 적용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단정은 짓지 못하겠는데 하나의 좀 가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사유리 씨가 나와서 이야기한 건데, 일본에서는 데이트 폭력으로 볼 수 있는 행동 중에 10대들, 일본 10대들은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여자보다 남자를 데이트 폭력 피해자로 보는데, 일본 10대 여자친구가 밥 맛있게 먹었어 오빠 이 이야기를 하면 남자친구에게는 돈을 내라는 압박 그 자체고, 이거는 발언 자체가 데이트 폭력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일본의 10대들은. 우리나라도 사실 여자들이 밥 먹고 나서 누가 돈을 낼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밥 맛있게 먹었어 이런 이야기하면 남자들은 내보고 돈 내라는 이야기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죠. 근데 일본에 물론 10대이긴 합니다만은 데이트 폭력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네요. 이런 인식은 우리나라에도 좀 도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우리나라보다는 이런 거를 먼저 일본이 거쳐가서 그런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여성의 80%는 남자가 데이트비를 내야 한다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 공평하게 해야 된다. 반반해야 된다. 이렇게 일본 여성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2021년도 일본 내각부 전국의 20대, 60대 대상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 일본 같은 경우는 데이트 비용을 반반 내고 있다는 사람이 무려 50%입니다. 이거는 실제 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남자가 좀 더 많이 낸다가 28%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22년도 가엔에서 나온 조사를 보면 이거는 전국 미혼 남녀 1000명 25에서 39세를 대상으로 해서 데이트 비용을 조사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적절한 데이트 비용과 관련돼서 여자가 더 많이 내는 건 없어요. 설문조항에. 근데 반반에 여자는 34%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남자 6, 여자 4에 여자는 32.4. 그러니까 남자가 더 많이 내라는 게 압도적으로 많은 거죠. 즉 이거는 일본과 한국의 차이다. 그리고 이거는 일본이 더 건전한 것 같아요. 아니 요즘 물가도 높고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남자한테 독박 씌우는 거는 좀 부당하죠. 남녀평등 시대 girls can do anything 아닙니까? 그렇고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퐁퐁이들은 본인이 능력 좋은 성공남이라 퐁퐁 대우 받는 걸 당연시했습니다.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죠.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이 양성평등을 이야기하면 그래서 네가 무능력남이라고 매도를 했습니다. 마음 없는 여자한테 진심을 다해도 그 여잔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조건 보고 결혼했으니까. 그리고 재밌는 글이 하나 있어요. 아마 이 글은 퐁퐁이 형이 쓰신 것 같은데 굴종의 미학이라고 할까요? 결혼하지 않으시면 아마 모르실 거예요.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별개로 여자가 주도권을 쥔 가정에서 남자로서 느끼는 안정감과 소년성이 유지되는 데서 오는 소소한 삶의 활력이 있습니다. 소년성, 여자한테 주도권을 주고 남자로서 느끼는 안정감, 이런 게 있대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아무튼 대체로 좋아서 그러고 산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일종의 자기 합리화죠. 즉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행동이 비판받고 지적받고 조롱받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굴종의 미학이라는 이런 희대의 멍멍이 소리를 하는 거라고 봅니다. 안타깝습니다. 퐁퐁이 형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그동안 남자분들이 너무 봐줬습니다. 너무 착하고 책임감이 강하여 잘해줬는데 그게 감사와 대갚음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남자 무시와 오만방자로 나타났네요. 결국 자기 권리를 찾지 않고 의무만 생각하다 이 지경이 된 겁니다. 같이 따지고 계산하고 미러링해야 정신 차립니다. 가스라이팅 당하지 말고 가스라이팅을 해야 한다는 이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나라 사례를 제가 봐도 한국 남자들이 뭐 좋게 말하면 순진하고 멍청해서 지금까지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것 같아요. 한국 남자들만큼 이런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따라오고 있는 중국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 경우를 제외하면 없어요.
그래서 요즘은 좀 바뀌고 있습니다. 뭐 좋아지고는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당근과 채찍이 필요하다. 우리가 일방적으로 그동안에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당근만 줬잖아요. 아니다 싶을 때는 채찍도 가야 되는데 너무 당근만 주다 보니까 오냐 오냐 하다 보니까 버릇이 없어진 거 아닌가. 우리가 아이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아이를 키울 때 너무 오냐 오냐 키우면 버릇 없어진다는 이야기 하잖아요. 대한민국 여자를 그렇게 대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여자들, 특히 젊은 여자들이 버릇이 없어져 가지고 남자를 무시하고 오만방자하고 본인들이 공주라고 착각하면서 이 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고, 그래도 뭐 좋은 점은 있죠. 한국 남자들 sweet하다는 게 전 세계 여자들한테 소문이 났잖아요. 그래서 외국 여자들한테는 인기가 높아진 것 같아서 웃픈 현실이지만 또 장점이 된 부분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워낙 훈련을 받아서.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요즘 제가 제일 듣기 싫은 단어가 사내자식, 사나이라는 단어입니다. 부모 선생들이 항상 하는 말이 사내자식, 사나이가 그것도 희생 못해라는 말인데, 이런 것 때문에 사내자식, 사나이가 희생만 해야 되는 호구라는 뜻으로 변질됐다고 봅니다. 대신 상남자라는 말은 좋은 단어로 보입니다. 호구짓은 절대 안 하고 모든 걸 다 지배한다는 의미가 강하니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윗세대 분들은 가부장제였죠. 가부장제에서는 이게 통용되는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뭐 사내 자식이, 사나이가. 그때는 그게 적용이 됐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부장제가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걸 적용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왜? 남자로서 혜택은 쥐뿔도 없고 희생만 하는 상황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무슨 사내 자식이 사나이 그런 단어로 참아라? 지금 젊은 세대는 이거 통용하면 안 됩니다. 기존의 어르신 세대분들은 그렇게 가부장제에서의 장점도 누리셨잖아요. 근데 지금 젊은 친구들은 그런 장점은 전혀 못 누리고 단점만 누리고 있는데 왜 남자들이 희생하고 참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상황이 다르다. 과거의 윗세대 분들한테는 맞는 말이지만 지금 젊은 세대한테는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